오늘의 데일리룩. 소라색 셔츠. 좀 시원해져서 긴팔 입었고 슬랙스 연베이지색 입었어요.
근데 나도 봤어,
어머! 찢으면 안 되지.
찢으면 안 돼.
왜?
아니, 어디 가서 화장실 가서? 딸내미가 돈 아까워서 안 갈 수도 없고 괴롭다니까.
여원이가 시계 좀. 시계 협찬, 시계줄 협찬.
<laughs> 이렇게 가리기.
잘 어울리시네요.
네.
저밖에 없죠?
네. 저 마스크가 이런 거 같아.
빨간색이 너무 안 예뻐.
응. 이상하게 무한즐봉 그래.
나는 맛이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과일이랑 야채랑 싸서 소스 찍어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망고 맛있겠다, 그지?
응. 음식이 제대로 나와?
응. 베리베리.
소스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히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다, 봐. 이거 봐. 근데 진짜 그만두면 어떻게 먹어, 이렇게? 이렇게?
응, 소스랑 먹으라는데?
강한 자만이 먹을 수 있다.
되게 큰 거.
시간 너무 늦은 것 같은데?
오늘 데일리룩. 아, 졸려. 이거 린넨 남방이 네이비색에 슬랙스 베이지색 입었어요. 이제 가을이야. <laughs> 가을이라서 가볼게요. 지금 2시간밖에 못 자서 너무 졸려. <laughs> 안녕.
G야 그러면? 아, 왜? 아니 그냥 왜 굳이 굳이 진이를 A로 넣는 거지? 예원이 띵했어.
이름 나와 근데.
그러게. 나도 방금 그 생각하고.
너거 찍어.
나 손이 하나인데?
근데 되게 예쁘다, 그지? 예쁘게 포장했어.
그니까.
그러니까 까기 아깝다.
응.
향이 벌써 난다.
응.
아니?
나는데?
안 그래? 안 나는데?
누구 향이지?
나는데? 여기서 이렇게 나는데?
효과 장난 아닌데?
<gasps> 이거 봐.
음. 야씨, 내 거 왜 보라색이냐?
아니, 근데 현이 거 예쁘다. 근데 너 거야 진짜 보라색이야?
어, 예원이께서 예쁘다.
내 거 왜 보라색이니? 야, 니께 더 이쁜데?
비누 향 나.
약간 예뻐?
열받아.
고마워, 예원아.
냄새 좋다.
고생했어.
너네 갖고 싶은 거 하나씩 가져와.
진짜, 진짜?
나도 맡아볼래. 야, 김예원 거 무슨 냄새? 야, 내 거 진짜 수제비누 냄새 난다. 그 옛날에 막, 뭐?
내 것도 그냥 비누 냄새.
여드름 비누 이런 거.
어.
왜?
옛날에 진짜 막, 옛날에 왜 막 그런.
어, 냄새 좋다. 좋아.
진짜 수제 딱 수제 비누 만들면 이런 냄새 남.
나 현아 거 하나 가질래.
어, 그니까 딱 그 냄새네.
가져와.
현아, 우리 뚱뚱한 거 하나씩 이렇게 가지자.
야, 나도 니 거 하나 가져가자. 그래?
내 거 제일 뚱뚱한 거 넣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늘 데일리룩 스커트에다가 자켓 입었어요. 조금 이제 시원해져가지고 가을 옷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진짜 잘 입고 있는 스커트인데 옛날에 진짜 싸게 주고 샀는데 뭐 묻었네. <laughs> 진짜 그냥 휘뚜루 마뚜루 막 아무데나 입어요. 그리고 가방 마르지엘라. 가볼게요. 늦었어요 사실. 안녕. 찍히네.
이것도 먹을까? 이거 너무 맛있어서 하얀색에 손이 안 가 맛있겠어?
정말 현진이가 하얀색 다 먹어야지.
하얀색이.
현진이 아빠 예뻐 죽겠다.
음.
맞아.
응. 여긴 누구 땅일까? 오늘 데일리룩 가을가을하게 <laughs> 브라운으로 입어봤어요. 브라운 슬랙스랑 반팔 니트. 그냥 심플하게 입었고 얘도 핀턱 슬랙스랑 진짜 편해요. 투핀턱 들어가가지고 그 색감도 너무 예쁘고 핏도 딱 너무 와이드하지 않고 딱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잘 샀어. 갈게요. 안녕.
내 거를?
<laughs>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그지?
응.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아니, 그때 너 성수에서 진작 다이닝에서 이거 안 먹었어?
나 그때 안 갔다고 몇 번 말하냐고.
아니, 너 승우랑 갔잖아, 그래서. 현진아, 뭐해, 여기서?
동반엔딩. 내 얼굴.
콧구멍이 눈보다 큼.
오늘 데일리룩 이렇게 소라색 셔츠에다가 layered 슬랙스 입었어요. 둘 다 좀 크게 나오긴 했는데 박시하게 둘이 같이 입으면 진짜 너무 예뻐요. 예. 가을에 진짜 이거 입으면 얘 진짜 어디에도 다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진짜 손 많이 가고 이렇게 소매도 퍼프 형식으로 돼 있어서 진짜 예뻐요. 박시한 핏이라서 이렇게 슬랙스도 좀 크게 나오긴 했는데 저한텐 좀 긴데 그래도 굽 있는 거 신으면 좀 괜찮거든요. 이렇게 layered 돼 있어요. 안녕. <laughs> 하나 얼굴 참 둥글둥글. 시키는 건가? 가자. 섞어줘. 어떡해. 그냥 먹는 거임.
I wrote to you a simple text, reminiscing about the time when we first met.
맞아. 김나. 근데 왜 이렇게 조그만 있지?
I don't know what is good enough, 'cause baby, little by little you wear me down. Little by little my actions won't be forgiven. I wish I could be sorry for the things that caused you harm, but nothing I can say or do will make it come undone. So even though I hate the thought of leaving you, I hope you come to terms and have it in your heart to end it all. You're better off alone. Sincerely yours. XOXO. Sincerely yours. XOXO. I still haven't heard anything from you. You say love is a fool, and so I am too.
I really don't know if it's good enough. 'Cause baby, little by little you wear me down. Little by little my actions won't be forgiven. I wish I could be sorry for the things that caused you harm, but nothing I can say or do will make it come undone. So even though I hate the thought of leaving you, I hope you come to terms and have it in your heart to end it all. You're better off alone. Sincerely yours. XO. I wish I could be sorry for the things that caused you harm, but nothing I can say or do will make it come undone. So even though I hate the thought of leaving you, I hope you come to terms and have it in your heart to end it all. You're better off alone. Sincerely yours. Sincerely yours. Sincerely yours. Hey.